선불폰 조은텔레콤 라옹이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핸드폰이 본의 아니게 연체로 인해 정지가 되었을 때 기존 통신사에서는 사용 중인 번호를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도록 정지가 되고, 그러면 핸드폰을 내 명의로 사용할 수가 없는 상황에 대체 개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통신비 연체 미납 있는 분 뿐만 아니라 저신용자, 개인회생, 파산면책이신 분들도 동일하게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사용 중인 핸드폰 그대로 중고폰, 공폰, 공기계로 가능하고 미납폰, 정지폰인 경우도 사용이 가능해요. KT 정지폰은 KT에서는 사용이 불가라 LG에서 개통하면 사용이 가능하고 LG는 통신 3사 정지폰이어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건은 본인 인증만 가능하면 되지요. 네이버 인증서, 토스 카카오 인증서, 페이코패스 중 한 가지 인증이 가능하면 온라인으로 셀프 개통이 가능하고 인증 항목이 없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창에 댓글 남겨주시면 가까운 지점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유심 구입은 첫 번째로는 CU 또는 이마트 24 편의점에서 KT는 바로 유심 구입, LG는 모두 이원칩으로 구입. 두 번째로는 KT는 GS 편의점에서 스카이라이프 유심, LG는 U 플러스 알뜰 모바일 유심 외 다른 유심은 호환이 가능합니다. 유심 구입하신 분들 온라인 개통 시작합니다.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N텔레콤 멤버십 앱 설치, K망 또는 L망 앱을 구입한 유심통신망에 맞춰 설치 후 신규 개통 선불 선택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244만 461 라자 확인. 사용할 번호 뒤 4자리 입력하면 개통이 가능한 번호들이 뜨니 그 중에서 좋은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구입한 유심정보 입력 KT는 숫자 8982로 시작하는 19자리 F 빼고 다 입력, LG는 KUI로 시작되는 숫자 4자리 예를 들어 U8802 모델명 그리고 숫자 8자리 일련 번호를 입력합니다. KT 선불요금제, LG 선불요금제 중 사용할 요금제를 선택합니다. 라옹이 추천 요금제는 선불 396 요금제 월 39,600원. 음성문자 무제한 데이터 10.3GB 소진 후 3Mbps 속도 무제한 추천 2요금제 선불 459요금제 월 45,900원 음성문자 무제한 데이터 20.3GB 소진 후 3Mbps 속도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이름 쓰고 사인하면 개통 신청 완료. 선불폰 조은텔레콤 카카오 채널 친구 추가 후 개통 승인 요청하면 바로 활성화됩니다. 사용할 요금제에 맞춰 요금을 충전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통신비 연체로 인해 정지되었어도 유심 구입 후에 개통하는 이 과정이 5분이면 개통 끝. 선불폰 조은텔레콤 010-4222-0875.